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명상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목은 부처님의 명상, 그 내용이 무념에서 정념으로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명상에 관한 얘기를 좀 하는데, 요가 명상과 부처님의 명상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제어가 무념에서 정념으로가 되겠습니다. 이제 명상의 첫 번째 단계는 뭘까요? 일단 2500년 전에, 지금도 그렇지만 그 인도가 덥지 않습니까? 여름에 45도, 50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더운 인도에서는 이런 지금 숲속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귀중한 자원이었습니다. 여기 온도도 서늘하고 산소도 많고 쉴 수 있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희소한 자원이니까 부자들만 또는 권력 있는 사람들만 이 숲을 휴식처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덥고 힘든 일상에서 숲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휴식처가 되는데, 명상의 첫 번째 단계는 떨쳐버리는 거거든요. 그런 이제 그 생활의 고단함, 그 다음에 이제 번뇌를 떨쳐버리는 것이니까 첫 번째는 숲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이 몸도 그렇지만 쉬기를 원하고, 쉬기를 원한다는 것은 번거로운 것을 물리적으로 차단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스탑, 멈추고 드랍, 하던 일을 내려놓고 그리고 leave, 떠나는 것이죠. 이제 이게 이제 현대에서는 이제 그 힐링 여행 이런 게 되겠습니다. 번거로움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뭔가 이제 생각으로부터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걸 그 멍 때리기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뇌과학에서는 이게 이제 default mode network라고 그래갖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잠을 자거나 아무 생각 안 할 때조차도 뇌의 한 80%는 돌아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멍 때리기, 이제 그 멍 때리기 중에는 불멍이라든지 물멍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 또 어떤 특정한 자세를 잡고 앉아서 어쨌든 고요함에 빠져들어가는 이런 이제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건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번잡함을 떨쳐버리는 그런 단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고요한 숲속에 있던 뭘 하던 이제 좀 조용해졌다 싶으면, 물리적으로 좀 조용해졌다 싶으면 속에서 이때다 하고 생각이 올라오죠. 평상시에는 안 하던 생각까지 자기도 모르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더 이제 머릿속이 시끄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합니다. 올라오는 생각과 싸우거나, 아니면 그 생각이 올라오자마자 그 생각에 푹 빠져서 막 열심히 생각을 하고 있거나. 그렇게 해서 나중에 알게 되죠. 아, 이번 명상 망쳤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명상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어쨌든 물리적으로 평상시와 다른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떨쳐버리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명상은 이제 이 단계에서는 이제 집중이 어느 정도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집중된다는 얘기는 마음이 하나에 잘 이제 집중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하는 건데, 요가라고 하는 말이 원래 이제 그 묶어서 흔들리지 않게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우리는 무언가로부터 떨어져 나왔다, 분리되어 있다는 뜻이고, 또 하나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흔들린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우주적 근원으로부터 분리되어 나왔기 때문에 그 분리 때문에 항상 불안해하고 흔들리고 괴로울 수밖에 없다. 그 요가는 뭐냐? 다시 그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 근본과 연결하는 것, 근본에 잘 묶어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 이게 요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가의 첫 번째 단계가 잘 집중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고요해진 상태, 이것을 dyana, 이게 나중에는 이제 뭐 선나 선 이렇게 해서 중국에서는 이제 선으로 지칭되는, 또 이제 서양에서는 meditation으로 지칭되는 dhyana가 되겠습니다. 잘 집중된 상태. 예, 이게 무타념 무타상이죠. 딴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뭐만 있다? 오로지 하나만 보고 있다. 하나에 집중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에 집중이 되어 있으니까 잡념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무타념 무타상인데, 좀 더 살펴보면 우리 의식이 어떤 하나, 이 하나라고 하는 것은 뭐 하나의 뭐 촛불 같은 뭐 사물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부처님 이렇게 아미타 부처님 이런, 또는 뭐라도 좋습니다. 하나의 무아라든지 뭐 이런 하나의 단어일 수도 있고요. 개념 단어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뭐 백회라든지 단전이라든지 하는 신체의 일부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의식이 어떤 하나에 잘 묶여서 고정되면, 흔들리지 않으면 고요히 안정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흩어진 마음이 모이고 결과적으로 이제 산란한 마음이 가라앉고 좀 차분해지고 조용해지고 고요해지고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하더라도 명상을 하고 나면 좀 뭐랄까 개운하고 맑고 차분해졌다는 것을 본인이 느낍니다. 그래서 효과를 이제 좀 느끼기 시작하는 단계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명상의 3단계는 좀 더 이제 전문적으로 깊어지는 단계인데, 보통 우리는 이 단계를 이름하여 삼매, 쌈마디, 삼매에 들었다 이렇게 자, 삼매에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표현하죠. 그러면 들어가는 게 있고 삼매에 머무르는 게 있고 삼매에서 나오는 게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일상으로부터 진짜 조금 단절되는 측면이 있는 명상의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삼매 단계에서는 이제 중요한 것은 마음이 의식이 작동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깊은 잠을 자고 있거나 기절했거나 이런 거하고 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의식이 깨어있지 않거든요. 자, 여기서는 무타념 무타상이 아니고 무념 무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식이 없고 일단 그 다음에 이제 의식이 없으니까 분별, 업식이라 그러는데 내 경험한 걸 가지고 판단하고 하는 이런 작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식도 없고 분별도 작용하지 않죠. 그러니까 명상에 들어있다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깨우거나 스스로 깨어나야 됩니다. 그전에는 의식적 교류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념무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처가 출가해서 배운 게 원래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그 인도의 요기들, 이제 스승들은 그 수정주의라 그래갖고 정을 무념무상을 닦는 그 명상 수행을 오랫동안 이제 하는 이제 마스터들이 많았는데, 부처는 그 스승들 밑에서 수정주의, 정을 닦는 이런 그 수행을 했고 아주 잘했고 최고의 수준으로 성취를 했죠. 그렇지만 이게 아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벗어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비상, 비비상처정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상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또 비비상, 생각하지 않는 것도 아닌 그런 경지에 도달한 정, 삼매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 정도만 되더라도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삼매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 삼매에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지복을 누릴 수도 있겠으나 또 삼매에서 나오면 또 여전히 일상사라고 하는 번잡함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붓다가 보기에는 이것은 그렇게 자연스럽지 않고 궁극적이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것이 요가에서 말하는 요가 명상이 어떻게 보면은 단계별 심화된 이제 상태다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그 붓다는 이제 이런 어떤 수정주의, 이렇게 결가부좌를 하고 앉아서 거의 고행에 가까운 명상 수행을 하는 이 수정주의를 이제 궁극에 이르는 방법이라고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6년간 또 이제 고행도 하고 마침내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붓다의 명상은 요기, 요가를 수행하는 수행자들의 명상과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의 명상은 이 무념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무념을 정념이라고 해석합니다. 붓다는 무념하지 말고 정념해라. 이 말은 뭐냐면 올바른 생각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생각하지 말라거나 기절한 듯한 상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무념과 정념은 어떻게 다른가? 정념이라고 하는 것은 의식이 있습니다. 다 알아차립니다. 이거는 뭐 화면이고 내가 지금 말하고 있고 뚜렷한 의식을, 아주 뚜렷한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성합니다. 그러나 업식은 작동하지 않는다. 이제 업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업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한 거잖아요. 또 내가 의도해서 행동한 거잖아요. 축적된 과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업이 식을 낳거든요. 그럼 나의 경험에 의해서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건 이런 거야, 이건 이게 더 좋은 거야, 이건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식이 있죠. 그래서 그게 업식이거든요. 그 나의 과거의 경험과 그 경험에서 나온 생각의 프레임, 이게 이제 업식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이 업식이 다 다르고, 다 다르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판단의 기준이 또 생각하는 방식이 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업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뭐 생각하고 판단하지 않을 수 없는데, 누구라도 업식을 갖고 있다는 것은 왜곡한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과는 다르다, 나의 주관적 기준이 끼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불교에서 명상의 핵심은 사물을 나의 업식의 장애를 벗어나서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것이 이제 출발점이기 때문에 요가들의 그 삼매, 아무 생각이 없는 의식조차 작동하지 않는 그런 무념이 아니라 의식은 있는데 그 의식을 왜곡하는 업식이 작동하지 않는 상태가 명상에서 추구하는 상태입니다. 그것을 무념이 아니고 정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렇다면 아까 이야기한 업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거는 이제 그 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범어로 말하면 카르마고, 카르마라고 하는 것은 12연기에서 무명, 행, 식 할 때 그 행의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의도하다, 의지를 가지고 행하다, 욕망하다, 욕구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무심코 하는 게 아니고 의도와 욕망을 가지고 하는 것은 행이 됩니다. 그 행은 카르마가 되고, 그 카르마는 업이 되고, 그리고 그런 카르마는 그것으로 인한 어떤 인식 체계가 형성되고, 그럼 그것이 의식이 되는데, 이때 의식은 순수한 의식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왜곡률을 가진 왜곡의 비율을 가진 경향성이 있는, 편향성이 있는 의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붓다가 개인에게 있어서 왜 마음의 평화를 이루지 못하는가? 사람들 간에 왜 서로 싸우게 되는가? 그래서 왜 인생이 고통의 바다가 되는가를 설명하는 키워드가 업식입니다. 우리는 업식의 장애를 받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도를 가지고 경험함으로써 그 경험의 결과 인식체계를 갖게 되고 그것이 저마다 다름으로 해서 우리는 서로 싸우게 되고 나의 내적인 평화는 있을 수 없게 된다 하는 게 이제 그 고통을 설명하는 키워드죠. 그래서 이 업식을 이제 로부터 벗어나는 것, 이것이 이제 진정한 의미의 해탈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붓다의 주장이죠. 그래서 이제 업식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처럼 무명행식 12연기의 첫 세 글자에서 그 행과 식을 업식이라고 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행이라고 하는 것은 욕망, 의도. 그래서 그것이 프레임이 되면 뭐가 됩니까? 성향으로 굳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 성향이 다르죠. 그래서 똑같은 것을 보고도 다르게 해석하고 다르게 결정하고 다르게 행동해서 다른 과보를, 결과를 끌어들이죠. 이게 이제 각자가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것의 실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향성이 있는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무엇이 우리를 바이어스, 편견, 편향, 그 기울어짐, 균형의 어그러짐으로 몰아가느냐? 이건 12연기에서 무명행식, 그 다음에 명색육입 촉수, 이건 감각기관이죠. 그래서 감각기관이 우리 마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면 애, 이것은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그 다음 취, 취하거나 버리거나, 그 다음에 유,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존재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건 이런 거고 저건 저런 거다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 시작하고 그것은 이미 생겨난 것이 되는 겁니다. 뭐가 생겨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우리는 또다시 생겨난 것은 변해가고 늙어가고 병들고 죽고 하는 이제 그 회전을 삼사라, 그 윤회를 반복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 단어가 애라는 것이죠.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내가 부딪히는 상황에서 이 상황을, 이 사람을, 이 상태를 내가 좋아하거나 싫어하고 하는 이 분별, 판단이 생김으로써 우리는 이제 갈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결정하는 기준이 바로 경향성 있는 의식, 나의 의식의 경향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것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런 분별, 갈애, 욕망 이런 것인데, 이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그건 어디서 오는 건가 하면 경향성이 있는 의식에서 온 거다. 그러니까 경향성이 있는 의식을 비우는 것, 이것이 해탈과 깨달음에 이르는 기본적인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무념을 대신해서 정념을 강조한 붓다는 정념의 개념은 두 가지다. 하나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 보려면 아까 이야기한 의식의 경향성, 어떤 기울어짐을 없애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의식의 경향성이 있는 그대로 내가 지금 의식의 경향성을 가지고 뭔가 사물을 보고 있다, 판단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정념, 사띠의 첫 번째입니다. 내가 지금 편견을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고 있구나 하는 것 자체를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정념의 첫 번째, 사띠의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이제 대부분 기가 막힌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막 뭔가를 엄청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지금 굉장히 자기 편견을 가지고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야기하는 그 사람은 아니야, 나는 편견 없어. 이게 객관적인 거야. 이게 사실이야. 이게 진실이야. 라고 이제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띠의 첫 번째는 아, 내가 지금 이런 편견 하에서 이 사물을 이렇게 비틀어서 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죠. 1번. 2번은 뭐냐면 기억해내라. 뭘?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 눈앞에 펼쳐진 이것은, 이 상황은 무상한 것이고 괴로운 것이고 실체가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떠올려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화도 좀 깔아앉겠고 흥분도 깔아앉겠죠. 그렇게 해서 이욕, 욕망으로부터 이제 거리를 두게 되고, 욕망이 점점 빛이, 색이 바래지게 되고, 그리고 마침내는 소멸, 해탈이라고 하는, 욕망의 소멸이라고 하는 해탈을 가지게 된다 이것이죠. 그러니까 해탈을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욕망이 빛바래져서 소멸하는 것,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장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는 이미 욕망이 소멸했다는 일은 뭐냐면, 나에게 이것은 좋은 거야, 이것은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피해야 돼 라고 하는 그 경향성, 의식의 경향성 자체가 사라졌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눈앞에 보이는 대로 보는 것이지, 좋은 것과 나쁜 것, 그 다음에 내가 가져야 될 것과 버려야 될 것, 이런 식으로 구분하지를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붓다의 명상은 결가부좌를 하고 앉아서 거의 뿅 가는 의식이 정지되는, 물론 이제 vital sign은 충분히 살아있지만 의식의 작용이 정지되는 그 삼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삼매는 좀 도구적입니다. 그 정도의 집중된 힘을 가지고 삼매에서 빠져나와서 정사띠하라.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편견에 빠져 있는지. 두 번째는 그런 편견이라고 하는 것이 무상하고 괴로운 것이고 본질이 없는 것이므로 그런 편견이 필요 없다 라고 하는 것이 비워지는 것, 그런 깨달음으로 해서 비워진 것, 그것으로 인해서 편견이 사라지는 것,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해탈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불교적 명상입니다. 그래서 무념 아니고, 아무 생각 없는 무념 아니고 정념, 그죠? 의식은 깨어있되 기울어진 편향은 없다. 이것이 불교에서 추구하는 명상 혹은 사띠의 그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가에서 말하는 그 무념과 불교에서 말하는 정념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